자, 이번 시간에는 띄어쓰기 8강에 왔습니다. 시험에 자주 출제된 한 단어 세 번째 시간인데요. 시험에 자주 출제된 한 단어는 많지 않아요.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. 띄어쓰기는 원래 제가 아이패드로 안 찍고 영상으로 찍는데 8강은 좀 짧거든요. 그래서 아이패드로 찍었습니다. 제 아무리 큰 놈, 큰일, 큰 소리치다, 칠칠 맞다, 큰 코 다치다는 시험에 기출된 한 단어입니다. 제 아무리 큰 놈, 큰일, 큰 소리치다, 칠칠 맞다, 큰 코 다치다. 자, 이거 어떻게 외울까요? 저 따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 아무리 큰 놈. 여기서 큰 놈은 큰 아들을 말하는 비속어예요. 제 아무리 큰 놈이 큰일 하겠다고 큰 소리쳐도 칠칠 맞지 못해 조만간 큰 코 다칠 것 같았는데 9급 수석 합격이라니. 에듀 SRT 암기끝 때문인가? 자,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저 따라 세 번 해보겠는데요. 여기 첫 번째 새우 큰 놈이 와서 얘기하는 거예요. 아빠, 나 큰일 할래. 자, 큰일. 기억하세요. 큰일 한 단어입니다. 아빠, 나 큰일 할래 하니까 야, 큰 놈! 그러다가 큰 코 다치고 싶어? 네, 큰 코 다치다 한 단어입니다. 자, 여기서 한번 위에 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 아무리 큰 놈이 큰일 하겠다고 큰 소리 쳐도. 자, 여기 보면 큰 놈이 있죠? 큰 놈이 큰일 하겠다고 큰 소리 치고 있습니다. 근데 제 아무리 큰 놈이 큰일 하겠다고 큰 소리 쳐도, 자, 얘가 칠칠 맞지 못해요. 칠칠 맞다. 칠칠 맞다 라는 것은 한 단어입니다. 칠칠 맞다 한 단어입니다. 조만간 큰 코 다치다. 자, 큰 코 다치고 싶어? 큰 코 다치다도 한 단어입니다. 그러면 새우 생각하시면서 저 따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 아무리 큰 놈이 큰일 하겠다고 큰 소리 쳐도 칠칠 맞지 못해 큰 코 다치다. 자, 그래서 제 아무리 큰 놈, 큰일, 큰 소리 치다, 칠칠 맞다, 큰 코 다치다. 여섯 가지 단어는 한 단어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우리 귀여운 강아지가 나왔는데 또 우리 첫째가 아빠, 나 큰일 할래. 자, 이 큰일. 그랬더니 아빠가 야, 큰 놈, 큰 놈, 예. 큰 코 다치고 싶어? 큰 코 다치다 한 단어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 아무리 큰 놈이 큰일 하겠다고 큰 소리 쳐도 칠칠 맞지 못해 칠칠 맞다 큰 코 다치다. 그랬는데 뭐예요? 강아지 공무원 9급 수석 합격.
자, 그 다음에 진짜 코 큰 애들 나왔어요. 이번에는 코끼리 첫째 아가 아빠 나 큰일 할래. 그랬더니 야, 큰 놈! 자, 이제 큰일하고 큰 놈은 안 헷갈리겠죠. 여러 번 해가지고 큰 코 다치고 싶어? 자, 코 진짜 큰 애들 나왔어요. 큰 코 다치고 싶어? 그래서 큰 코 다치다. 이거 한번 새우, 강아지, 코끼리 생각하면서 안 보고 화면 보지 마시고요. 저랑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 아무리 큰 놈이 큰일 하겠다고 큰 소리 쳐도 칠칠 맞지 못해 큰 코 다치다. 자, 여섯 단어 뭐라고요? 한 단어. 제 아무리, 큰 놈, 큰일, 큰 소리 치다, 칠칠 맞다, 큰 코 다치다. 자, 이 여섯 가지 단어는 한 단어입니다. 자, 그러면 이거 외우냐 안 외우냐에 따라 띄어쓰기가 굉장히 쉬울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는 거죠. 자, 큰 놈은 지금 9살로 초등학교 2학년이다 할 때 지금 딱 보이는 게 큰 놈 보이죠? 큰 놈은 큰아들에 대한 비속어 붙였습니다. 그가 이렇게 늦어지는 걸 보니 무슨 큰 일이 난 게 틀림없다. 큰일 한 단어로 붙여 써줍니다. 그 다음에 말로만 큰 소리 친다. 자, 큰 소리 친다 한 단어입니다. 큰 소리 치다 이렇게 붙여주셔야 됩니다. 어리다고 얕보다가는 큰 코 다친다. 저기도 큰 코 다치다 한 단어 이렇게 붙여주셔야 되겠습니다. 암기만 하면 너무 쉽죠. 우리 8강은 짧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